비디오스추.
백 세 시대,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 백 세 시대를 맞이한 오늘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누구나 바라는 꿈입니다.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장수를 이루기 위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적극적인 건강관리, 사회적 관계 유지, 정신적 활동 등 다양한 비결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건강한 장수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공복 유지, 근육 단련, 빠른 걷기의 힘. 먼저 소화기관에 휴식을 주기 위해 식사 후 최소 열 시간 이상, 특히 밤 아홉 시 이후에는 음식을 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녁을 일찍 먹고 아침을 늦게 먹는 등 공복 시간을 늘리는 습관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십 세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 심장병, 뇌졸중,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므로 일주일에 두 번 이상 근력 운동을 실천해야 합니다. 근육을 지키는 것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 조건이죠. 또한 하루 삼십 분 이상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걷는 것은 신체와 두뇌 건강을 동시에 지키는 비결입니다. 햇볕을 받으며 걸으면 기분 전환과 비타민 디 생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눈 건강과 자기 건강 체크, 뼈 건강 운동. 눈 건강을 위해서는 금연이 필수이며 옥수수, 파프리카, 당근, 케일 등 밝은 색채소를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장시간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햇볕이 강할 때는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눈 건강을 점검해야 하며 건강 상태를 자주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비타민 디 수치를 수시로 확인하고 체질량 지수와 허리 엉덩이 비율을 기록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가족의 병력도 알아두면 만약의 상황에 대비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해두세요. 뼈 건강을 위해서도 운동이 필수적이며 관절에 무리가 없다면 하루 십부터 이십 회 점프, 달리기, 줄넘기 등은 골밀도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짧은 낮잠과 소중한 관계, 독서의 힘. 짧은 낮잠은 주의력, 집중력, 기억력을 높이고 숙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단, 늦은 오후의 낮잠은 밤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로움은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거나 누군가를 돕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은 규칙적인 생활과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에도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독서하는 습관은 장수에 기여하며 잠자리에 들기 전 독서는 숙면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독서를 즐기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다고 하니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건강한 장수, 꾸준한 실천이 답이다. 결국 건강한 장수는 피할 수 없는 노화를 늦추기 위한 꾸준한 노력에서 비롯됩니다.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건강관리, 사회적 관계, 정신적 활동이 모두 어우러져야 비로소 진정한 건강 장수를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실천법들을 하나씩 일상에 적용한다면 누구나 백 세 시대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작은 변화로 건강한 미래를 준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